자, 어제 주제문 찾았잖아. 도치돼 있으니까 이거 주제문 암기해야지. 암기. 이것도 주제 표시하고. 암기. 그 다음에 요거 여기 the be the be도 주제문이야. 암기. 예? 두 개야. 두 개 오는 거야. 어. 표시했냐? 어. 어떤 새로운, 새롭거나야, 새롭거나 위협적인 상황이야. 상황이 감정 유발하니까 threatening 해야지. 어. 어, 간단하게 체크하시고. 자, 새롭거나 위협적인 긴박한 이런 상황들이 require A to R이야. require가 오형식으로 쓰인 거야. ask랑 똑같아. ask A to R. 우리에게 의사결정하도록 요구할지도 모르겠다 이 말이야. 자, 어떤 새롭거나 위협적인 상황이 닥치면 우리가 의사결정을 해야 돼. 선택을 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리고 이것이 요구한대. 정보가 필요하다 이 말이야. 의사결정하려면 정보가 필요하지, 당연히. 예? 자, 너무 중요해서 여기 so 위에다가 so 형용사, 그다음에 that이 여기 있어. So that 구문이라고 어제 이야기했죠. 여기 표시해놓고 so 형용사 that 주동사야. 너무 이거에서 s가 부여하다. 맨날 한 거. So 형용사가 도치되어 있을 뿐이야. 보어 도치, 보어 도치. 그래서 so 형용사 도치되고 동사 주어 있죠. 여기 보어, 보어 도치, 보어, 그 다음에 단수 동사, 그 다음에 얘가 주어단 말이야. 커뮤니케이션이 여기 표시하시고. 됐어?
네.
자, 너무 중요해서야. 뭐가? 소통이. 언제? 재난 동안에, 재난이 발생하는 동안에, 지진, 화재 이런 것이 발생하는 동안에 소통이 너무도 중요해서. 자, 일반적인 사회적 장벽이 어쩐데? 낮춰진다 이 말이야. 낮춰진 피피겠지. 종종 낮아진다 이 말이야. 낮아진 피피 아 lowered. 예?
이게 주제라고. 어. 우리는 그래서 이야기한다. 이 낮춰진다의 구체적인 사례죠. 낯선 사람. 에? 이야기했으니까 얘 다음에 얘라 했어. 에? 표시하시고 요, 요, 요거 요거 다음 문장이다 이 말이야. 에? 방식으로 우리가 결코 정상적인 상황일 때는 고려하지 않는 방식으로. 에? 어. 정상 일반적인 재난이 발생하지 않는 상황에서 나머지 남의 집 문 두들리면서 나와 이러면 돼, 안 돼?
안 돼요.
큰일 나불자, 큰일 나불자. 지금 재난 상황이니까 정상적으로 고려하지 않는 방식, 즉 문을 쾅 남의 집 문 쾅 두드리면서 불이에요 나오세요 하는 거지. 이 말 이해되지? 어. 심지어 비교적 예? 어, 어쩐데 낮은 수준의 혼란이네. disruption 혼란 방해. disturbance랑 똑같대. disruption, disturbance. 낮은 수준의, 아까 재난은 높은 수준의 혼란이잖아. 예? 이 disaster 대신에 쓰는 거야. disaster 대신에. 예? 얘랑 대비되는 거야. 우리 삶에서 더 낮은 grade 수준의 혼란. 즉 교통사고 나왔고 저기가 차가 막혀 있어. 그때도 어때? 이렇게 이야기하잖아. 다른 차들한테 신호 보내잖아. 예? 물론 교통순경이 주로 하긴 하지만 낮다는 말이 이해돼? 낮은 수준?
네.
낮은 수준의 혼란이란 말은 아까 disaster랑 대비되는 거라고. 이거는 큰 disaster는 큰 혼란이지.
Disaster.
높은 수준의 혼란이지.
화산폭발.
높은 수준의 혼란이라고.
네.
Disaster는 이거 disaster에다 적어놔. 그래야지 낮은 수준의 혼란이 이해될 거 아니냐. 이거는 높은 수준의 혼란.
그거 막 hail, hail.
그것도 높은 수준이지, hail인데.
Disaster.
재난이지. Disaster 지.
네, disaster 말한 겁니다.
아.
그러고 disruption은 어, 교통사고.
어, 교통 정체라든지 뭐 이런 거겠지. 우리 인생에서 낮은 수준의 혼란이 이 뭐와 같은 소방훈련. 아, 옆에 제시했구나. 아, 참말. <laughs> 열심히 짱구 굴렸더니 소방훈련 또는 늦어진 기차. 기차가 연착되면 기차 연착된대요 하고 말해, 안 해?
해요.
말한다 이 말이야. 이제 요즘은 스마트폰이 있어서 뭐 어, 그러긴 한데 옛날에 만약에 없을 때는 말하겠지. 예. 요게 낮은 수준이다. 그런 disaster랑 대비되지?
네.
이해되지?
네.
어, 이와 같은 낮은 수준의 혼란이 그런 전치사구 가로, such as 예를 든 거 가로, 그다음 disruption이 단수주어, seems 단독, 어법 챙기고 어법 계속 훈련하고.
주는 것 같다 이 말이야. 뭐를? 우리에게 permission, 허가해 준단 말이야. 허가해 줘, 허가. 깨는 걸 허가해. 어기는 거, 깨는 거. 뭘 깨? 정상적인 규칙을 깬단 말이야. 사회적 장벽을 깨는 거지. 깬다, 깬다. 어, comply 따르다, obey. comply 또는 obey도 좋고 복종하다, 따르다. 이거는 반의어다. 에? 어. 정상적인 normal, 정상적인 에티켓을 깨고 깨고 연결돼 있잖아. 낯선 사람에게 말하는 걸 허용한다. 정상적인 에티켓은 남의 집 문 두들겨, 안 두들겨?
안 두들겨요.
안 두들기는 거잖아. 예? 이거를 허용해 준다 이 말. 이해됐어? Break, comply, obey. 자, 일단 여기 disaster 이야기했고 이번에 더 낮은 거 이야기했단 말이야. 순서대로 순서대로. 그다음에 이제 봐. The 비교급 주어 동사가 생략돼 있네. is가 생략돼 있어. 생략, is 생략. The 비 주어만 있잖아. 전치사구 가로 해버려가 동사가 없죠. 비동사 생략이잖아. The 비 할 때. The 비교급 있고 여기 주어 있고 이번엔 동사 있네. 뒤쪽은 동사 있네. 내 말 듣냐?
네.
어. 해석해 보자. 사건이 특정한 대중이야. 특정한 대중에게 어떤 한 사건이 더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특정한 대중이 밑에 예를 들었어. 에? 어, 기아 자동차라고 해봐. 근데 기아 자동차에 정리해고 한다. 그러면 기아 자동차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특정한 대중이겠죠. 정리해고가 사건이겠지. 예? 밑에 나오니까 특정한 대중에게 어떤 한 사건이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정리해고 중요해, 안 해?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하죠. 한 가정에 생계가 달려 있으니까 중요하죠. 중요하면 할수록 더 detailed야. Tail이 꼬리잖아. 디테일이니까. 더 상, 아니구나. 미쳤다. 상세한이네. <laughs> 아니, 내일 봐. 아, 내 delay라고 잠깐이다. 어제 고삼 보고 할 때 delay라고. <laughs> 그거는 철로를 벌어서 하다거든. 야, 미안하다. 더 상세하고 긴박하면 할수록이야. 에? 정리하고 긴박해, 안 해?
긴박하죠.
긴박하잖아. 요구 조건이. 자, 그 소식에 대해, 소식에 대한 요구가 더 상세하고 긴박해질 수가 있다, 이 말. 예? 특정 집단의 정리해고 중요하면 할수록, 예? 그 소식에 대한 요구. 정리해고 소식 중요해, 안 해?
중요해요.
중요하다고. 정리해고에 대한 소식이 어쩐다? 더 상세하고 더 긴박해진다, 이 말. 빨리빨리 전달해야 된다, 이 말.
음.
예?
자, 그래서 공신력 있느냐, authority 고, 그 권위니까. 에? 어. 공신력 있는 사실에 대한 원천 없이. 공신력 있는 사실에 원천이 없단 말은 뜬 소문, 소문. 소문도 알려야 돼? 아니면 증명이 안 됐으니까 나만 알고 있어야 돼?
나만.
긴박하다겠는데 지만 알고 있단다.
긴박하면 말해야죠.
지만 안다. 저 이게 공신력 없는 사실에 원천 없이 이게 소문이란 뜻이야. 소문. 어. 그것이 봐봐. 그것이 자, 신문이든 이 사실의 원천이 이 공신력 있는 어떤 팩트의 원천, 정리해고라는 소식의 원천이 그 말이야. 정리해고 소식에 대한 원천이 꼭 신문에 나와야 돼? 아니지? 예? 어. 신문이든 믿을 수 있는 방송국이든 상관없이 소문은 이거지. 소문은 어쩐다. Run riot 반란이란 뜻이야. 반란, 폭동. 폭동을 일으키다. 마구 날뛴다 이 말. Run이 되다라는 이형식 동사다. 달리다 이걸 마구 날뛰게 된다 이 말. 소문이 횡행한다 이 말. 뉴스에 나올 때는 이미 늦어. 선생님 동생이 케이티 다니는데 작년에 이미 회사에는 정리해고 소문이 돌았어.
오.
이미 하고 있을 때 뉴스에 나왔어. 그때서 들으면 되냐 안 되냐. 자기 이미 정리해고 대상인데. 어, 소문 빨리빨리 듣겠지? 어, 나중에 나오더라. 자, 봐봐. 이런, 예, 이 말 이해했어? 어. 왜? 긴박하니까 소문이, 이런저런 소문이 들린다, 이 말. 긴박하니까. 긴박한 상황이잖아. 중요하잖아. 생계 유지가 달렸는데. 자, 그래서 소문이 시작된대. 예, 소문이 시작된대. 자, 왜냐하면 사람들이 믿어. 복수동사 one 표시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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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feel 복수동사 two예요. Although 부사절이 삽입돼 있을 뿐이야. and로 해서 여기 동사 one, 동사 two 병렬로 되어 있는 거야. 선생님 말 듣냐? 자, 그 집단이 위험하에 있다고 믿고 있는 거. Believe가 오형식으로 쓰인 거다. 목적 목보론. 예? 그 집단이, 예? 그 케이티 직원들이, 예? 위험하에 있죠? 정리해고 당할 운명이 있으니까. 그래서 비록 소문이 unproven이지. 공신력 있는 요게 아니었으니까 unproven 입증 안 됐잖아. 예? 소문이 입증 안 됐을지라도 어쩐다. 느낀대. 케이티 직원들이 느낀대. 그들이 케이티 직원들이 그것을 소문을 전해야 한다고. 뉴스를 전해야 한다고 믿는다 이 말이야. 됐어? 어.
자, 이어동사니까 pass on이 하면 안 된다. 이거 한번 가볍게 쓰고. 아, 이거 it이 rumor네. The rumor로 나와있네. 요거다 이 말이야. 소문 전해야 한다 이 말이야. 긴박한 어떤 소문이든 다, 예? 어, 입증 안 됐어도 말 전한다 이 말. 됐냐? 예를 들면 만약 노동자가 지금 이야기하잖아요. 예? 들었어. 그들 고용주야. 사장님의 사업이 badly야. 예? 아, 잘 안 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 예? 잘 안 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 그리고 사람들이 조심해. 예, 요거 별표야. 그다음에 원래 이것 밑에다 이거 써놔. 능동이라 적고 오, make 쓰고 사람들이 지금 주어로 가 있잖아. 그 주어가 원래는 make의 목적어였던 거야. 그다음에 redundant 적고 해고된이다. 자, 사업이 안 좋으니까 정리해고 당할 거라는 생각이 들겠지. 예? 어. 자, 근데 people이 지금 주어 자리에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are made 하고 여기 목보였던 형용사가 그대로 남아 있는 거야. 예? 근데 이 시제가 뭘로 돼 있어? 이 are를 어떻게 고친 거야? be going to be로 고친 거야. 이 are를 to be로. 선생님 말 이해되냐? 지금 소문이잖아. 지금 정리해고 당했어, 안 당했어?
현장에
안 당했잖아. 앞으로 당할 거라는 거. are going to. 예? are going to가 will의 의미니까. 예? 요거 요렇게 써놓으면 이 어법을 실수하겠어, 안 하겠어? 안 하겠지.
아니에요.
하지 말라고 내가 이렇게 쓴 거야. 예? 자세히. 이 형태가 어떻게 나왔는지 어, 이런 거 한번 쓰고 이제 공부할 때 한번 읽으면 이런 거 실수 안 한다고. 됐냐? 자, 사람들이 어쩐다? 해고될 것이다 이 말이야. 될 것이라는 소식을 들은 거야. 예? 이 that절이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이 that절이 여기까지라, 여기까지. 예? 어. 자, 노동자가 한 명의 노동자, 직원 한 명이 들었어. 이 뒤에 that절을 들은 거야. that절이라는 소문을 들은 거야. 자, 우리 사장님 사업이 잘 안 돼갖고 뭐 다른 여러 가지 사업 하니까 사람들이 해고될 거라는 소식을 듣는다면이야. 됐어? 여기까지 듣는다면 그들은 전할 것 같다 이 말이야. 그 정보를 동료들한테도 전하겠죠.
여기까지. 요거 pass it on. 이거 그대로 다시 했잖아. Pass the information on to. On to는 그냥 방향 움직임을 강조했을 뿐이야. 어. 됐냐? 어, 그러면 영작 어, 두 개 해야 된다. 너무 중요해서 해봐. 너무 중요해서.
So important
대화가 is conversation 아니 communication이네.
is
소통이 너무 중요해서 해봐.
So important is communication
어, 자, 재난 동안에
during disaster.
어 disaster.
During a disaster.
다시 어, 재난 동안에 소통이 너무 중요해서.
So important is communication during a disaster.
어, 이제 that이야. So that이니까 어, that하고 that 어, 정상적인 정상적인 영어 뭐야? 정상적인 사회적 장벽 어, 낮아질 것이다.
Normal social barriers
낮아진다.
will
are often lowered. 다시 정상적인 사회적 장벽이 종종 낮아진다. 종종이 들어갔지? 어, 종종 낮아진다. 해봐 너.
Normal
Normal social barriers are
often lowered.
Lowered. 피피라고 아까 피피 강조했잖아. 이러고. 자, 그럼 so important부터 다시.
So important is communication during a disaster that a normal social barriers are often lowered.
음. 써봐. 그까지 아니냐? 어, 쉽지 않아? 어, 써봐 한번.
다 했냐? 그 다음에 the 비 the 비.
The more,
더 중요하면 중요할수록 해봐. 더 중요한. The more important.
the more important one
한 사건이. An event야. An event.
event
자, 특정한 대중에게. 에게. To. 특정한. A particular 대중. Public. 다시. 특정한 대중에게.
to a particular public,
어, 그럼 앞에서부터 특정한 대중에게 어떤 한 사건이 중요하면 할수록.
the more important an event to a particular an event to a particular public.
An, an event. 어. 자, 어, 그다음에 뭐지? 어, 더 상세하고 더 긴박해진다.
The more detailed and urgent.
더 상, 어, 요구가, 요구. 소식에 대한.
For news, for news
For news. 예? 어. 된다.
becomes.
이제 해봐. 자, 소식에 대한, 소식에 대한 요구가 더 상세해지고 긴박해진다.
The more detailed and urgent the requirement for news becomes.
어, 앞에서부터.
The more important an event to a particular public, the more detailed and urgent the requirement for news becomes.
어, 저거 되어 있어.